찬송가 540장입니다. 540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나와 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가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일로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신 그 온전한 길을 따라 승리하며 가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우리 4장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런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우리 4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신자의 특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강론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참 기대하고 고대하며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응답을 주실까 우리는 늘 바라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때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으로 응답을 주실 때도 있고 또 이미 해결되고 또 이미 주신 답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너무나 큰 거예요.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한 모퉁이를 보면서 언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시각과 우리가 누리는 그 인지가 하나님만큼은 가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답이 이미 크게 떨어졌는데 우리는 그 한 모퉁이를 보면서 아직 언제 기도의 응답이 올까 이렇게 고민할 때도 우리에게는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자에게 항상 우리의 말을 들으시며 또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내가 신자로서 하나님께 주신 특권 가운데서 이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자녀가 되었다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에 되새기면서 오늘 이 하루도 걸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 신자가 가진 특권이 한 몇 가지가 발견이 되는데, 첫째는 우리는 신자는 믿음의 언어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13절 말씀 잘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자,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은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근본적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면서 거기서부터 발생된 믿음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의 믿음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믿음은 세상 사람들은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아무리 믿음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키려고 해도 그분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그 믿음의 언어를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신자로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으로 만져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다 깨닫지 못할 뿐이지 우리는 그 믿음의 언어와 또 믿음의 눈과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늘 엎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가 할 수 있는 언어, 바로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이 언어가 우리의 무기가 되어야 합니다. 또 이 믿음으로 나가는 발걸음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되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주신 뜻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바로 이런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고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큰 축복이고 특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3절 말씀은 기록된 바, 이미 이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옛날부터 우리 백성들에게, 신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확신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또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바로 믿음의 확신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삶의 각각의 시간과 각각의 상황과 각각의 처소에서 이 믿음의 언어를 멋있게 사용하여 우리 하나님과 늘 대화하며 여러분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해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신자가 가진 특권은 뭐냐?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자, 살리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서 제일 먼저 얻는 게 뭡니까? 구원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이 생명을 가졌잖아요. 비록 우리 육체는 늙고 후패해지잖아. 우리의 속은 어떻게 됩니까? 더 하나님 주시는 생명으로 그 나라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생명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 어떤 생명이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좌절하고 넘어지고 포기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이런 죽음들을 많이 경험합니까? 절망들을 많이 결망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주신 생명은 또 이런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절망과 정말 죽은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의 골짜기를 걸어가고 험한 골짜기를 걸어가고 죽음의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까 어찌 우리를 안 살리겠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서 모든 만방에 모든 사람들에게 근거로 세워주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를 왜 안 건져주시고 왜 안 도와주시겠느냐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소유하셨기를 또 이 믿음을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자의 특권 세 번째는 15절 말씀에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모든 신자의 특권을 여러 사람, 이게 좋은 것 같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너희, 우리를 콕 찍어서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을 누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임하시는 그 하나님을 누리셔야 돼요. 저분의 하나님, 예전에 성경의 위인의 하나님, 어디 교회의 하나님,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하나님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고 내가 만나는 그 하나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기도를 많이 하고 누가 응답을 많이 하고 누가 교회를 사랑하고 누가 이런 거 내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은혜를 많이 누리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내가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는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믿음의 공동체가 되고 은혜의 공동체가 되고 또 하나님 주신 정말 고백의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15절 보니까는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하는 거예요. 이 너희란 말이 한 명 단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 명 한 분에게. 오늘도 이 설교를 듣고 예배에 참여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정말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에워싸고 있고 여러분의 시간을 주장하고 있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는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어떤다고요? 더하여진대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은혜가 더하여진대요. 근데 더하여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넘친대요. 더하여 넘쳐서. 우리끼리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오히려 되게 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은 이것이 나의 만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열매 맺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정말 짧게 말씀을 드리는 이 세 가지 특권이지만은 오늘 이 세 가지 특권을 여러분 마음에 부여잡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오늘 믿음의 언어를 누리겠습니다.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이 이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도 보답하겠습니다. 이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있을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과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그 해결을 의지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며 주일을 준비하고 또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믿음의 언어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살리시는 은혜가 우리의 생명뿐만 아니라 지금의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모든 그런 시간 속에서 우리를 소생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나를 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데 그 은혜가 더하여지고 넘쳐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으로 열매 맺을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발걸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귀한 장로님들, 하나님께서 더욱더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세워주시고 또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는 귀한 성도님들과 또 함께 수고하는 우리 부교역자들, 그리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사 정말 하나님의 주신 신자의 이 특권 가운데 우리가 겸허히 설 수 있도록 믿음 안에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진행되어야 될 일들이 있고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보다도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신자의 특권으로서 믿음의 언어를 누리고 소생케 하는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시고 또 여러분에게 더하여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오늘 있을 여러 가지 또 교회 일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 주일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각자 나오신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